일 년에 천팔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따봉부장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용인시 기흥구 언남동에 위치한 사십 세대 현장인데요. 주차 같은 경우에는 눈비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세대당 한 대씩은 무조건 지정으로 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현재 사십 세대 중에 잔여 세대 딱 하나 남아가지고 저희가 빠르게 왔으니까요. 기대하셔도 좋고요. 모든 가전 풀옵션입니다. 기대하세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하시죠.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전실 공간입니다. 왼쪽에는 키 큰 장 세 개랑 허리 선반 띄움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야, 일괄 소등 버튼부터 사변동 슬라이딩 중문 되어 있는데 마지막 잔여 한 세대답게 전실 공간부터 일단 줄눈도 들어가 있는데요. 나머지 모든 것들도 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왼쪽에 있는 메인 욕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지금 샤워 공간 굉장히 여유롭게 아주 잘 빠졌고요. 성인 남자가 사용하시더라도 부딪힘 전혀 없게 아주 넓게 잘 나왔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쁜 공주님 거울까지도 되어 있고요. 바닥면 보시면은 줄눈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단차 시공을 해놔서 건습식 나눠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욕실에도 보일러 배관이 다 들어와 있어서 건조하시기에 너무 좋아요. 왼쪽에 있는 삼 번 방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삼 번 방 사이즈는 이천사백에 삼천사백 정도 나오는데요. 앞쪽에 보시는 붙박이장 세 개까지도 기본적으로 드릴 겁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어, 붙박이장이 있어요?
네, 요 세 칸까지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자녀방으로 꾸미시기에도 너무 좋고요. 삼 번 방부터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뒤쪽에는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야, 세탁실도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게 잘 빠졌는데요. 빨래 건조대 기본으로 다 드립니다. 창호 사이즈 자체도 워낙 큰데다가 엘엑스 하우시스 거 진짜 좋은 거 샤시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건축주님이 여성분이기 때문에 이런 타일 패턴 하나까지도 굉장히 신경 쓰셨는데 국산 거 아주 좋은 거 쓰셨다고 합니다. 자, 다음에는 모든 가전이 풀옵션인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풀옵션에 삼 번 방에도 에어컨 있었으니까 분양 가격이 되게 비쌀 것 같아요.
현재 사십 세대 중에 잔여 딱 한 세대 남았기 때문에 분양가 자신 있습니다.
아, 그만큼 합리적으로 인기가 많았다는 거죠?
그쵸, 굉장히 인기도 많았고 마감 자체도 아주 잘 되기로 유명한 곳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건축주님이 여성분이기 때문에 자재 하나하나 다 신경을 쓰셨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가전까지도 다 엘지 걸로 들어와 있습니다. 자, 옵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식기세척기 큰 사이즈로 들어와 있고요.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도 기본적으로 다 들어갑니다. 이쪽에는 광파 오븐 렌지까지도 있는데요. 야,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팬트리 공간이 주방 옆에 따로 있어요.
와, 수납 공간 대박인데?
이 안쪽까지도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 시스템 장까지 드리니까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옆쪽에 있는 이 번 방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 번 방 사이즈는 이천칠백에 한 삼천백 정도 나오는데요. 뒤쪽에는 이렇게 나무 view까지도 보실 수가 있는데 위쪽에 여기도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야, 모든 방에 에어컨, 모든 가전 풀옵션이네요.
그쵸, 웬만한 가전 풀옵션이고요. 전부 다 엘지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벽지도 이거 일반 벽지가 아니고 되게 비싼 거예요.
어, 그렇네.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디아망 벽지일 거예요 아마.
아, 이거는 오래 쓰셔도 때 안 타고 유지가 가능합니다.
관리하기도 좋고요. 그리고 지금 잔여 한 세대라고 했잖아요. 원래 기존에 여기도 계약이 되었던 곳인데 입주하시려던 분이 집이 안 빠지셔서 못 들어오는 관계로 이 붙박이 장까지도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오, 이거 해놓고 그냥 나가신 거야?
꿀이죠?
와, 이거는 진짜 이거까지 하면 이거 다 돈인데.
<laughs> 들어오시지 못하셨기 때문에 이거는 기본적으로 들어오실 분에 한해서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여기도 엘지 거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안방에는 이런 다용도실 하나 있는 게 굉장히 메리트가 커요. 여기도 벽면부터 타일 다 좋은 거 갖다 썼고요. 일단 창호 자체가 워낙 커서 곰팡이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앞쪽에는 안방 욕실까지도 있는데요. 여기에도 기본적으로 줄눈 들어가 있고요. 보일러 배관 다 깔려 있기 때문에 부모님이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폭은 무려 사천 사이즈가 나오고요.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양쪽 방면 다 사용 가능하게끔 코드 빼놨고요. 둘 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광폭 타일부터 이건 또 원판 같은 걸 사용하셨네요.
어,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는데요.
약간 세라믹 느낌처럼.
네.
그리고 우측에는 템바보드 깔려 있고요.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거실에서 바라보는 풍경 자체가 소나무 view이기 때문에 약간 숲세권의 느낌까지도 가져가실 수 있어요. 이런 조망을 가지고 싶으시면 빠르게 오셔야 되고요. 잔여 한 세대입니다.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이렇게 해서 오늘의 현장 다 보여드렸는데요. 용인시 기흥구 언남동에 위치한 한개동의 사십 세대 현장인데요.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현장답게 지금 잔여 세대 요거 딱 하나 남았습니다. 그리고 도보로 삼십 초만 걸어 나가시면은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수인분당인 구성역까지 한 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출퇴근하시기에도 너무 좋고, 그리고 주변으로는 오천사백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고요. 현재 착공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향후 인프라가 되게 많이 발전될 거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잔여 세대의 분양가는요, 삼억대 후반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육천만 원대만 소지하고 계시면 입주 가능하게 최대한 도와드릴 예정이에요. 모든 가전 풀옵션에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고 마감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는 현장을 찾고 계신다면 매물번호 보시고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진짜 인기 많았던 현장이기 때문에 잔여 딱 한 세대입니다. 지금까지 하마TV 따봉부장님이었습니다. 따봉!